안녕하세요, 비케이라이더스입니다. 지금 보시는 제품은 샤오다오에서 나온 프리아라는 제품이고요. 48V에 20A 600W이고요. 배터리는 LG 배터리입니다. 뭐 이동거리는 70km이고요. 가격 149만원에 이제 측정이 되어 있고요. 2인승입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여기 앞바퀴가 큽니다. 앞바퀴가 휠이 이제 12인치로 되어 있고요. 뒷바퀴가 좀 작고 앞바퀴가 12인치. 바구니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앞바퀴 또 브레이크는 이제 유압 브레이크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디자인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FNC 보시면은 키가 있네. 여기 카드키로 갖다 대면 켜지고 갖다 대면 꺼집니다. 그리고 한 5초 정도 놔두면은 자동으로 락이 이제 잡힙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누가 가져가거나 만지면은 소음이 나죠. 한번 타이어를 제가 굴려볼까요? 이런 식으로 소음이 나면서 락이 잡힙니다. 네. 그리고 키도 있어요. 키도 이렇게 키면 키로도 킬 수 있습니다. 뭐 비상등 있고요. 뭐 깜빡이, 클락션, 네, 크루즈 기능, 그리고 헤드라이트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스피드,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배터리 키는 이제 따로 되어 있는데요. 얘를 이제 먼저 풀어주시고, 이렇게 두 개를 풀어주신 다음에 눌러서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. 예. 뭐 지금 제가 혼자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빼는 게 좀 그런데, 두 손으로 하면 손쉽게 뺄 수 있습니다. 여기 배터리, 이게 배터리는 1년 보증이에요. 1년 동안 보증이 가능하고요. 이 샤오다오 제품은 또 2년 동안 무상 AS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수납 공간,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. 여기에 또 충전 바로 하실 수 있는 포트가 이쪽에 마련이 돼 있어요. 뭐 수납은 거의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되게 작기 때문에. 그 대신 뭐 앞에 바구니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예, 헤드라이트 한번 켜볼까요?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이렇게 글씨가 네, 이제 회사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헤드라이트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깜빡이 라이트 끄면 이제 기본 밑 이제 등이 나오고요. 브레이크 등도 이렇게. 아, 그리고 여기 사이드에 보면 이렇게 LED가 RGB LED가 매립이 돼 있어서 환하죠. 근데 옆에서 봤을 때 색깔이 그리고 되게 뭔가 되게 굉장히 색깔이 좋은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색깔이 바뀌면서 이 제품 이렇게 알아봤고요. 저희 매장에 있기 때문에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시흥시 정왕동에는 제가 계약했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가면 볼 수가 없습니다. 저희 매장 방문해서 직접 보시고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